자, 오늘 17번째 모임 시작합니다. 날 사랑하신 새로운 곡인데 다 함께 할 거예요. 날 사랑하신 주님의 그 큰 사랑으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처음부터 날 사랑하신 주님의 그 큰 사랑으로, 날 사랑하신 주님의 그 큰 사랑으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나의 힘으로, 나의 힘으로 당신을 사랑할 수 없네. 나의 가진 모든 것으로 당신을 축복할 순 없지만 주님이 주신 크고도 놀라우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처음부터 할까요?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주님의 그 큰 사랑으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주님의 그 큰 사랑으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나의 힘으로, 나의 힘으로 당신을 사랑할 수 없네. 나의 가진 모든 것으로 당신을 축복할 순 없지만 주님이 주신 크고도 놀라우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나의 힘으로, 나의 힘으로 당신을 사랑할 수 없네. 나의 가진 모든 것으로 당신을 축복할 순 없지만 주님이 주신 크고 더 놀라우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방금 부른 곡은 우리 10월 달에 우리 채플 때도 부를 찬양입니다. 어제 저녁에 제가 이 renewing 팀 찬양 연습하는 데 갔었어요. 갔어서 목사님한테 다음 달 할 곡을 내놔라. 그래가지고 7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도제반은 이제 채플이 잘 안 되는구나, 그지? 아쉽네. 목사 유튜브에 올려놓을게. 바로. <laughs> 목사 중독된 것 같아. 예. 자, 이제 다음 두 곡은 지난 채플 때 했던 곡입니다. 다음 달 할 겁니다. 또. 예. 내 모든 삶에, 내 모든 삶에, 하나, 둘, 셋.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 한 번 더. 내 모든 삶의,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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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랄라 라라라라라라 랄라 한 번 더. 라라라라라라 랄라. 자비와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네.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 축복합니다. 내 모든 삶에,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내 모든 삶의 걸음 주 안에 내 길도 주 안에 나의 숨쉬는 순간들도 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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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만 랄랄라. 한 번 더. 랄라. 자비와 자비와 은혜의 물결 어디서나 주 얼굴 보내 주 사랑 날 붙드네. 오 놀라운 주님의 사랑. 마지막 곡입니다. 더 원합니다. 자, 들어오세요. 하나, 둘, 셋, 넷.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여러분들만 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셋, 넷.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님을 더 원합니다. 한 번 더 주님을 더 원합니다. 주님을 더 원합니다.
할렐루야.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한 번 더. 최첨단 기술이죠. 자, 시작.
노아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아멘. 참고로 이 설교는 우리 여러분들이 수요일 날 점심시간에 예배 드리잖아요, 그죠? 쌤들 중에도 예수 믿는 분들끼리 모여서 화요일 점심 때 예배를 드려요. 거기 취보실 옆에 회의실에서. 요 설교는 어제 했던 설교 한 번 더 하는 거예요. 어차피 뭐 여러분 처음 듣는 거니까, 그죠? 나는 한 번 준비해서 두 번 쓰면 되고. 괜찮죠?
네.
예. 자, 오늘 제목은 우리 예배의 값어치입니다. 값어치, 값어치. 예배가 얼마짜리일까에 대한 얘기입니다. 노아 홍수죠, 그죠? 하나님께서 아담 하와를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하라 해놨더니만 생육하고 번성하는데 주님을 예배하기 않고 자꾸 죄만 짓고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식구 8명, 그러니까 노아와 노아 부인, 노아의 세 아들 셈, 함, 야벳, 그리고 그들의 며느리, 8명, 8사람만 방주에 태우고 나머지는 전부 다 죄값으로 심판했습니다. 재밌는 건 이게 한자거든요. 뜻이 배입니다. 배. 배를 뜻하는 선자입니다. 선. 뭐 화물선 할 때. 근데 요 글자는 배를 뜻하는 주자예요.
제주.
요거는 여덟 팔자입니다. 요거는 입구예요. 한자에서 입구는 사람 뜻합니다. 그러니까 배를 뜻하는 한글에 한자에 왜 하필이면 배만 하면 되는데 굳이 8사람 붙여놨는가? 우리가 성경을 믿는다면 한자를 지었던 그 옛날 사람들도 알고 보면 노아 후손인 거죠. 공통된 길을 가지고 있는 거죠. 나중에 가서 글자를 만들 때 배를 만들면서 의외로 한자에 저런 의미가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요. 1년 넘게 홍수가 계속되었을 때 방주에 있던 노아가 이제 물이 빠지는 걸 봐야 되니까 처음에 이제 비둘기를 한 밖으로 보냈어요. 그 비둘기가 날아다니다가 아직 물이 덜 빠졌으니까 맨 땅이었으니까 하루 종일 날다가 저녁에 지쳐 돌아왔어요. 아직 멀었구나. 얼마 더 있다 보냈더니만 날아다니다가 나뭇가지 하나를 물고 왔어요. 이제 물이 어느 정도 빠지고 나무가 자라는구나. 그리고 그 다음번에 또 비둘기를 날려보냈더니만 돌아왔다 안 돌아왔다? 안 돌아왔어. 지가 가버렸어. 노아가 하나님께 명령받아서 방주를 만들고 그 방주에 들어갈 때 물고기 말고, 물고기는 홍수에도 살 수 있으니까 괜찮고, 들짐승과 날짐승, 새와 동물 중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정결한 짐승들은 7쌍씩. 몇 마리죠?
14마리, 7쌍이니까. 그 다음에 부정한 짐승은 2쌍씩을 다 방주에 넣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다 멸종하고 이제 개들밖에 안 남았지. 그리고 비둘기 한 마리를 밖에 보냈더니 안 돌아왔어. 이제 물 다 빠졌어. 그리고 물 빠진 다음에 드디어 이제 방주에서 나오는 거죠. 전부 다 날아가는 거예요. 날아가는 거예요. 사람은 정확히 8명 맞습니다. 이들이 제일 먼저 한 게 뭐냐? 아까 성경에 말씀 봤던 것처럼 방주에서 나와 제일 먼저 한 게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 드리는 거죠. 근데 그냥 불만 지펴서 예배 드립니까?
5,
예배는 제사에는 뭐가 필요해요?
7,
제물이 필요하죠. 근데 제물이 뭐냐면 성경에 보면 정결한 짐승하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드렸대. 근데 성경에는 제사에 합당한 짐승이 소, 양, 염소 정도 되고 새 종류 중에는 비둘기가 돼요. 그러면 이 제사 드릴 때 무슨 뱀을 잡아서 하는 게 아니고, 그죠? 아마도 생각하는데 통상 생각하면 뭐 소나 양이나 염소 중에 한 마리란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 마리 혹은 그 이상해. 그리고 비둘기도 한 마리 혹은 그 이상해. 근데 봐요. 지금 우리 같은 시절에는 비둘기 잡아서 예배 드리는 거 별거 큰 거 아니죠? 닭둘기 천지빛깔이니까 그물치가 잡아가지고 드리면 돼요. 근데 이 당시에는 보세요. 전 지구상에 지금 비둘기가 몇 마리 있죠?
5,
14마리죠. 14마리. 전 지구상에. 근데 한 마리 날아가 버렸어. 그럼 몇 마리 남았죠?
1,
13마리 있어요. 그 중에서 번제를 드리는데 한 마리 드리는 것도 맞는 것 같고 그 이상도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한 마리 드렸으면 이 비둘기 한 마리는 전 지구상에 있는 남은 13마리 중에 한 마리예요. 혹은 두세 마리 같으면 남은 이제 이것 드리면 지구상의 전체 비둘기가 10마리밖에 안 남아. 그럼 이게 얼마나 귀한 거예요. 지금도 우리나라 전 세계적으로 멸종위기 동물 되면 특별관리합니다. 손만 대도 잡혀가든지 벌금을 내요. 근데 이 당시에는 전 지구상에 뭐 수천 마리가 아니고 이제 열 몇 마리 남았는데 그걸 몇 마리 잡아가지고 예배 드린다는 것은 대단한 거죠. 실제로 예배는 그런 거예요. 예배는 우리가 아마 교회 다니신 분들은 매주일마다 예배 드리고 여기도 이제 자주 오는 사람 매주 오잖아요. 그죠? 우리 예배 가면 그냥 시간 되면 가서 앉아있다가 찬양하고 설교 듣고 기도하고 집에 오고 그 다음에 간식 받고 그게 예배잖아요. 그죠? 근데 엄밀히 말하면 예배는 진짜 얼마나 귀하냐니까 전 지구상에 있는 마지막 남은 열 몇 개 중에 하나를 듣는 게 예배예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에는 내가 예배 가면 목사님도 좋아해주고 하나님도 좋아할걸? 그렇게 생각하는데 엄밀히 말하면 예배는 내가 가서 하나님이 좋아지는 게 아니고 내가 살려고 가는 거예요. 예배에 와서 말씀 듣고 은혜를 받으면 내 영혼이 사는 거고 안 가면 못 사는 거죠. 그래서 예배는 내가 가서 주님이 좋아하시는 게 아니고 내가 가면서 내 생명이 살아나는 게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배를 몇 번 드린지 모르겠지만 자주 드린다 할지라도 자주 드리면 위험한 게 너무 자주 드리다 보면 이게 자연스러워질 수 있어요. 그리고 처음에는 좋았는데 익숙할 수가 있어요. 나중에 익숙해버리면 귀한 걸 몰라요.
여러분 아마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많은 사람 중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 누구죠? 누굴까? 여러분 삶에 가장 소중한 사람?
엄마.
엄마. 아빠는 뭐가 죄가 있길래 불러도 엄마 아빠고, 아빠 하면 하는 애는 없어. 내 엄마 아빠야. 엄마 아빠. 엄마 엄마라 주죠. 엄마 참 소중하죠. 근데 엄마가 참 소중한 거 다 아는데 문제는 솔직히 말해서 최근에 지난 주말에 남소 받아가지고 소개팅하고 이제 카톡으로 이렇게 말하는 그 애한테 하는 마음하고 아침 저녁으로 늘 뵙는 엄마한테 하는 태도하고 보면 우리는 대부분 다, 그죠? 소중한 게 엄마인데 엄마한테는 되게 편하니까, 그죠? 그리고 오늘도 있고 내일도 있을 거니까 쉽게 쉽게 해. 반면에 내가 좀 약간 부담스러운 사람한테 그렇게 정중하게 하고 예의를 다 하고. 근데 진짜로 말하면 내 인생에 가장 소중한 사람한테 더 마음을 다해야 돼요. 정성을 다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좀 설교가 맞지만 나중에 여러분 결혼하시면 꼭 남편하고 말을 높이세요. 가능하면. 야! 이거 말고 했습니까? 뭐 했어요? 이러면 너무너무 좋아져요. 소중한 사람한테 야! 밥 줘! 네가 먹어! 싫어! 이게 뭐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남편 출근하면 남편 출근할 때 되면 빈말이라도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그러면 그 남편 출근할 때 기분이 얼마나 좋을까, 그죠? 그것도 보고 배우는 자녀들이 여러분 보고 말합니다. 어머니 때문에 감사하다고. 저는 늘 그래 말해요. 저희 집사람 음식을 참 잘하긴 잘해요. 근데 잘하긴 잘하는데 꼭 말을 해. 참 고맙다. 이거는 밖에 사 먹으면 18,000원짜리라고. 따봉 이래줘요. 제가 처음에 안 믿죠. 됐다 막 하는데 지금도 역시 그래요. 내가 막 칭찬하면 아유 됐어 그냥 먹어요 이러는데 좋아 안 좋아? 웃어요. 됐어요 먹어요 뭐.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예배가 익숙해지면 사실 예배가 소홀하기 쉬운데 예배는 노아의 예배는 진짜 귀한 거예요. 아마 돈으로 따지면 몇천억짜리 예배인 거예요. 그죠? 역사상 마지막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 그런 짐승을 몇 마리 잡아서 드리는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배 올 때마다 소중히 생각하고 마음을 잘 드리면 결국 이 예배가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갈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슬픈 소식. 오늘 예배 마지막으로 다음 주, 그 다음 주 예배는 쉽니다.
시험 기간.
추석 때 놀아야 되고 개천절을 쉬어야 됩니다. 10월 중순에 봅시다. 알겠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가 늘 드려서 익숙하고 또 소홀하기 쉽지만 성경을 볼 때 예배는 참 귀한 것이었고 예배가 우리를 지켜가고 우리를 살려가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참석한 아이들이 예배 드릴 때마다 기회가 자주 있을 때마다 소중히 여기고 마음을 들여서 정말 진실로 예배하고 하나님께 성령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는 복된 사람들에게 도우셔서 평생 가도록 주님이 늘 기뻐하시는 사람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또 다음 주, 그 다음 주 연휴와 또 시험이 있습니다. 잘 준비하게 하셔서 내게 주신 모든 기회를 통해서 주께 영광 돌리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에게 지혜와 건강과 특별히 3학년들에게 좋은 앞날도 허락하시고 열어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